만한 사람이겠구나. 일단 돈과 돈이 먹는 이 증권사에서 너무 헛가오시 부리고 뭐 그래서 사람들이 그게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. 개미들이 원하는 거는 뭐 사람이 멋부리면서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팩트를 얘기하느냐, 맞는 얘기를 하느냐, 이런 부분을 중요시 여길 때 일단 그 외형에서 뭔가 신경 쓰지 않는 부분, 이 부분에서 박순혁 씨가 먹혔다. 그 외적인 부분에서 대머리, 특히 남자의 가장 큰 자존심이 대머리거든요. 대머리 부분을 뭐 가발을 쓴다든지 이런 부분을 전혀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가감없이 내보내고 있다. 이런 부분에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박순혁 씨가 어떻게 보면 일반 그 개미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것이 아니냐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로 이제 제가 좀 느낀 것은 이분이 일단은 온라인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